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시다. 누가복음 9장 28절에서 36절. 예수님의 모습이 변화하신 변화산상의 중대한 사건이다. 주님은 헤르몬 높이 2815km 위에서 제자들에게 천국의 모형을 보여주셨다. 이것은 율법시대가 지나가고 복음시대의 시작을 암시하는 것이기도 했다. 변화산 위에서 놀라운 광경 가운데 나타났던 모세도 엘리야도 다 사라지고 예수님만 홀로 계셨다. 실로 기독교의 중심은 오직 예수인 것이다. 예수님을 빼놓고 기독교는 있을 수가 없다. 예수 없는 기독교는 사교요 이단이다. 진실로 예수님은 기독교의 본질이시요 실제이시다. 예수님은 공자나 석가모니와는 근본적으로 다르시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요백14 하나님이시다. 여기에 기독교의 참됨이 있는 것이다. 제자들이 변화산상에서 목격한 것은 참으로 가슴 벅찬 놀라운 사건이었다. 그래서 초막 속에다 하나님의 계시를 머무르게 하려는 베드로의 무모한 계산도 있었다. 그때 구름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다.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35월는 것이었다. 이는 변화산상의 사건의 중심이기도 하다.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예수님이시요. 예수님의 말씀은 곧 성경이다. 세상에는 많은 종교가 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위에 세워진 종교는 기독교뿐이다. 또 세상에는 많은 책이 있다. 그러나 인생들에게 영생의 진리를 가르쳐주는 책은 오직 성경뿐이다. 성경은 세상 윤리나 도덕의 책이 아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말씀이요, 인생에게 영생의 진리를 알려주는 책이다. 구약은 오실 예수를 신약은 오신 예수라고 했다. 모세는 율법의 대표이다. 또 엘리야는 예언의 대표이다. 그리고 율법과 예언을 합하면 구약이 된다. 그런데 신약의 중심이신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였다. 그것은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는 것 31권을 말씀하시는 수난예고 있다. 곧 십자가 문제였다. 그래서 변화산에서 신약과 구약의 중심 인물들이 십자가를 주제로 한 회담을 갖게 된 셈이다. 예수님은 십계명 곧 구약의 십자가를 인간들이 질 수 없으므로 대신 지시려고 오신 신약의 십자가이신 것이다. 예수님의 중심은 십자가이다. 그의 탄생도 생애도 죽음도 모두 십자가로 통한다. 그러니까 기독교의 시작도 진행도 마침도 모두 십자가이다. 기독교의 본질은 예수요 성경이요 십자가이다. 이것은 기독교의 총론이고 만민의 복음이다. 또 성경의 골자도 예수님이시고 십자가의 골자도 예수님이시다.
그러므로 결국 기독교의 본질은 오직 예수 36절이다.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누가복음 9장 44절에서 45절. 예수님께서 아이를 고치신 후 제자들에게 자신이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기울 것을 말씀하셨다. 이 말씀은 곧 메시아로서 자신이 어떤 고난을 당할 것인가를 암시해주는 말로서 이 가운데는 예수께서 배반을 당하리라는 사실이 내포되어 있다. 이 말씀대로 예수께서는 제자인 가룟 유다에 의해 은 30에 팔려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에게 넘겨졌고 그들은 예수님을 결박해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었다. 또한 전에는 원수같이 지낸 헤롯과 빌라도도 예수를 죽이는 일에는 서로 친구같이 되었다. 이와 같은 일련의 사건은 예수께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있는 죄의 담을 허물어 드리는 중보자로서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한 필연적인 과정이었다. 예수께서는 이러한 사실을 말씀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즉 주의 깊게 들으라고 명령하셨다. 제자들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기게 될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였다. 그 이유는 이는 저희로 깨닫지 못하게 숨김이 되었음이라 고 적고 있다. 즉 이 말은 메시아와 그의 나라에 관한 잘못된 생각과 세속적인 기대로 인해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진정한 목적을 이해하지 못했다는 말이다. 제자들에게는 귀신을 내쫓고 풍랑을 잔잔하게 하시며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는 그의 스승 예수께서 장차 사람들에 의해 죽음을 당하리라는 사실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말이었다. 그러므로 제자들은 예수님께 그 말씀에 대해 묻기를 두려워하였다. 그 이유는 아마도 예수를 로마의 압제로부터 그들을 구원해줄 정치적인 메시아로 보았던 그들의 환상적인 꿈이 깨어진 것을 두려워하였기 때문일 것이다. 이 일은 베드로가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하고 나서 예수께 수난 당하지 말 것을 청원했던 사건과 일맥상통한다. 현대에도 예수를 정치적인 메시아로만 보는 사람들은 예수께서 고난 당한 십자가상의 모든 과정들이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 요소들이다.